보민군이랑 동현군이 또 특별 엠씨로
네.
아,
스페셜 엠씨로
아, 맞죠,
아,
맞아요.
맞죠.
맞아요.
어때요? 소감 어때요?
형, 형, 네, 형, 형.
아, 갑자기 팔짱, 팔짱 껴졌네.
아, 근데 사실 그 엠씨를 해보는 게 처음이어가지고
처음이죠.
그쵸.
지금 지금부터 살짝 고, 긴장되고 있어요.
아까부터
아니, 지금이 아니라 아까 무대 올라가기 전부터 저한테
네.
<laughs> 맞아요.
아.
무대 긴장을 해야지.
아, 아, 내일
엠씨 긴장을
아니, 아, 근데 무대 긴장보다 그게 긴장이 더 되더라고요.
내일 너무 걱정된다고.
심지어 네, M본부 거를 K본부에서 걱정하고 계시면 네.
아, 예. 그쵸.
마음이 아프죠. 그러면은 내일 긴장 안 되게 지금 예행 연습 한번 해볼까요?
네.
예행 연습이요?
예행 연습.
그럼 장준이 형이 미나
자, 뭐 어디 어디 어디로
아, 맞아요. 그 뮤직 음악 중심 그 엠씨분이 미나님이시죠?
역할을 해주시고. 네. 네.
네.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근데?
그냥 좀 상큼하게.
골든차일드를 한번 소개해보세요.
네.
네, 여기 여기 트위터 코리아 이걸 뭐 이렇게 블루룸 해가지고 한번 소개해 주세요.
네.
여기는 어디죠?
네. 황금빛으로 물든 그들이 왔습니다. 트위터 블루룸의 골든차일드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골든차일드입니다.
아니, 너가
아, 이게 아니라
아니, 너가 엠씨가
너는 엠씨예요.
아니라
네, 소개했습니다.
너는
이렇게 이렇게 슬 빠지는 거죠. 그럼 이제 동현 군이 이제 멘트를 쳐야죠.
네, 누구누구 뭐 이렇게 특별 엠씨를 맡은 뭐 이렇게 가야죠.
네.
아, 그래요?
네.
아, 근데 아니, 대본을 봤어요.
네.
네.
대본 봤는데
어, 그 대본대로 하면 안 돼요.
네, 쓰레기 치면 안 되니까 시스템을 좀
네,
시스템을 아니, 아.
안 되고.
그럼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어, 그냥 어, 되게 상큼하게 하면 되죠.
네.
안녕하세요, 뭐 귀여운 뽀짝이 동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뽀짝한 동현이에요. 여러분들 만나서 너무 기분 좋아요.
지범군은 뿌짝했습니다.
아, 저는 좀 뽀짝한 것 같아요. 나는 못하는 거야. 내가 해줘야 돼.
진이 곡 소개.
왜
진이 곡 소개를 엠씨처럼 한번 해주세요.
네.
네.
엠씨처럼요?
네.
여러분들의 손을 들어줄 동현입니다. 뭐 이런 거죠.
네.
아, 네, 잘하네요. 네.
아니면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삼, 이, 일 생방송 문자 투표 종료.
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예, 괜찮아요. 나 이거만 해줘요.
일 위 공개하겠습니다. 막 이런 거.
아.
자, 오늘의 일 위는 내가 딱 이렇게 하는 거죠.
네.
자,
잘하고
잘하네요.
잘했는데요.
지금 이게 또 라이브 특성상 편집이 가능하거든요.
자요? 저희 자요?
엄청 들어오셨어요 지금.
삼천사백 분이.
삼천사백 분 들어오셨어요.
이야.
해야 돼요.
와, 이 중에 이제
다 기대하고 있어요.
아니에요, 형. 총 시청자분이 여기 쫙 눌러봤는데
이야, 만 천구백육십 분.
안 보여요, 안
이야.
이게 만 이천, 만 삼천, 만 사, 오, 계속 계속 늘어가는데요.
야.
대박.
자, 네, 동현군이 딱 하면 이만 분 보실 수 있어요.
아, 그게 토탈이구나.
네.
네. 엠씨.
이게 하트인가?
엠씨답게 딱.
자, 드르르르르.
진이를. 아, 골든차일드 한번 소개해 주세요. 그럼 엠씨답게.
아, 하트인가? 대박이네.
아, 못해야 돼요. 못해야 돼. 긴장하지 마요.
긴장하지
야, 여기, 여기 진짜 하는 게 아니니까.
옆에 심장 뛰는 소리.
아, 예행 연습이에요.
한 번도 안 해.
연습이에요, 연습.
생각이 안, 나- 안 나네?
지금 어차피 이제 골드니스 분들만 보고 계시는 거기 때문에 네, 긴장 풀고.
네.
네.
자, 뭐, 네, 한번 해보, 해볼게요.
네.
자, 또 멍석가님 잘 못하잖아요. <laughs> 정말 행복해. 자, 시작하세요. 시작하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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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틈을 타.
네, 골든, 네, 골든차일드 지범 씨.
네, 어 갑자기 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골든차 네, 골든차일드 지범 씨, 지니 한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진이란 곡은 <laughs> 갑자기 진이란 곡은 어, 네, 저희 골든차일드의 귀염뽀짝한 부분과 네, 그리고 한 번씩 섹시하게 나오는 그 영택이 형의 네, 뒤돌려차기가 정말 멋있습니다.
당하고 있어, 당하고 있어. 아, 아,
네, 한 바퀴 돌기가 정말 멋있는 네, 그런 곡입니다.
네.
아, 아크로바틱 생각 안 나서 뒤돌아차기.
아, 아, 뒤돌차기.
네, 이 진행해 주세요, 계속.
네, 좋습니다. 그러면 포인트 안무도 안 볼 수 없는데 포인트 안무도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제가 다 해야 되나요?
야, 이거 시켰다. 그래, 왜 놀렸어?
자, 자, 그 시작.
아비여지니
상상의 baby, 내 꿈의 주인공은 바로 너야.
헤이.
네.
너.
아, 좋습니다. 그럼 지범군, 골든차일드의 무대는 언제 만나볼 수 있는 거죠?
네. 어, 골든차일드 무대는 아마 내일 어, 동현이와 <laughs> 보민이가 엠씨를 하는 네, 음악 중심에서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이렇게 엔딩 멘트, 엔딩 멘트.
엔딩 멘트, 엔딩 멘트 이제. 네.
네. 엔딩.
뭐 꼭 봐주세요. 본방 사수 뭐 이런 거.
네.
자, 도와줄게요.
네. 골든차일드의 무대까지 모두 모두 놓지 말고 조금만
기다려.
아, 그 멘트는 멘트는 K본부.
그 오늘 내일 거.
아, 내일 거 내일 거.
그냥 꼭 봐주세요. 이렇게.
봐주세요.
쓰레가 찌면 안 된다니까요?
내일 봐요.
네.
내일 봐요. 네. 아, 잘했어요.
아,
아.
동현이가 보니까 시스템에 좀 갇혔네.
네.
이 시스템에서 좀 벗어나야 돼요.
저랑 이렇게 시스템 같이 만들어.
네, 오늘 또 대기실 인터뷰를 해가지고 동현 군이.
뒤돌려차기.
네.
요새 또 가을이라고 지금 동현군 귀에 홍시가 열렸거든요.
아, 또 여기 주찬이 머리에 홍시가 열렸어요.
생각이 난다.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여기까지.
아, 좋습니다.
네. 아.
아, 또.
자, 이제 얘기 연습했으니까 내일 잘할 수 있겠죠?
아, 예, 잘할 수 있습니다.
아, 그쵸.
아,
제가 더 연습하는 것 같은데.
아,
네, 네, 화이팅 하세요.
네.
지금 내일부터 지금 영택군이 이렇게 아크로바틱 해도 뒤돌아차기밖에 생각 안 나서.
아, 뒤돌차기, 뒤돌차기, 뒤돌차기.
뒤돌차기, 뒤돌려차기.
네, 아, 아크로바틱 생각 안 나가지고 뛰어 앞차기라 말할지 아니면 뒤돌려, 뒤돌차기라 할지.
아, 그 사투리인가요?
아, 대박이다.
뒤돌차기?
뒤돌차기요?
그냥 뒤돌차기인 것 같아요, 그냥.
네, 그냥 뒤돌차기. 네, 생각이 바로 나.
아, 지금
네, 그렇습니다.
아, 웃기네요.